전국민 부자 만들기 프로젝트 반갑습니다. 황성수입니다. 자, 오늘은 올 한해 역사상 최고의 호황기를 보이고 있는 자동차 산업에 대한 탐방 속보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원래 2022년은 자동차 업계의 역사상 최고의 호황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역설적이게도 코로나19와 차량용 반도체 부족까지 이어지는 이 공급망 차질이 자동차 대기 수요의 폭증으로 이어졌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회복기에 가장 장기적으로 공급 우위를 유지한 산업은 바로 자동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경쟁력이 있는 신차의 출시와 가격 인상, 그리고 예상치 못한 강달러의 조합으로 원래 2022년 현대차 기아의 합산 영업이익은 14조 원이 예상되고요. 차정 당시에 12조 원을 크게 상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반면 주가의 반응은 실적 대비 부진한 모습인데요. 현재 공급 우위가 일시적일 것이라는 우려가 가장 근본적인 원인으로 판단됩니다. 코스피 12개월 선행 PER 대비 현대차 기아의 valuation을 비교해보면 각각 47%, 57%씩 할인을 받고 있는데요. 자, 역사적인 수준의 할인율이라 할 수 있겠고요. 자, 자동차 산업이 방어주 역할을 했다고 보기에는 개선된 실적 대비 주가의 퍼포먼스는 지나치게 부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의 주가가 코스피 대비 선방한 시기는 3월부터 5월까지의 짧은 시기에 그쳤는데요. 반면에 실적은 지난해 4분기 이후에 모든 분기에 컨센서스 상향과 그 추정치를 뛰어넘는 서프라이즈가 지속되었습니다. 원래 2022년과 같은 반응이 나온 이유는 침체에 대한 우려를 선반영했기 때문이라고 판단되는데요. 시장은 이미 자동차 외의 다양한 소비 패턴에서 침체의 징후를 경험했고요. 금리 상승과 함께 빠르게 자동차 시장도 둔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지속되었습니다. 자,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가 같이 나타난다면 자동차 산업의 공급 우위도 지속될 수 없음은 분명히 보입니다. 하지만 이 수요 둔화의 속도를 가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지표는 재고와 인센티브인데요. 자, 소비자들의 주문 둔화나 계약 취소 등은 재고나 인센티브의 상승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낮은 수준이라고 보여집니다. 올 4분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안정적인 실적이 전망되고 있는데요. 자, 국내 완성차가 확보하고 있는 미출고 대수가 반년치에 육박하고 0에 가까운 유통재고를 감안할 때 도매 재고를 축적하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신차 판매의 경쟁 심화는 빨라도 내년 중순부터 확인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자, 마지막 고민은 환율이라 할 수 있는데, 자, 내년에도 원달러 환율은 달러당 평균 1,400원 수준이 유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만약 원달러 환율을 1,200원에서 1,300 수준으로 떨어지더라도 완성차의 손익 감소는 생각보다는 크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결론적으로 환율 효과를 제외하고 보더라도 완성차의 valuation은 지나치게 낮은 수준인데요. 전기차 비중이 확대되면서 미래차 업체로의 도약이 기대되는 현대차에는 오히려 테슬라처럼 valuation 할증 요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주식지킴이 황성수였습니다.